오늘은 수능어의 첫 번째로 미필적 고의랑 인식 있는 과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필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고의가 있다는 것이고, 인식 있는 과실은 인식하고 있었지만 과실이라는 겁니다. 공통점은 특정 행위가 범죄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결과 발생 가능성에 대한 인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사건이 발생된다는 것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는 거야. 뭐 형법 용어로는 구성요건 타당성이라고 하는데 뭐 그런 용어는 몰라도 어떤 일이 발생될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 그런데 차이점은 그, 나, 그 범죄가 발생될 때 그것이 일부러 그런 거냐? 그럼 고의가 있으면 미필적 고의고, 그냥 부주의였어. 그러면 과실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인식 있는 과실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할게요. 창틀에 위험하게 화분이 놓여 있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게 나중에 떨어져서 지나가는 사람이 크게 다칠 거라는 걸 내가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죠. 그런데 저 정말 떨어져가지고 지나가는 사람 다쳤어. 그럼 인식 있는 과실이 되는 거예요. 물론 나는 이 창틀에 있는 화분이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했으면 인식 없는 과실이지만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인식 있는 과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창틀에 위험하게 놓인 화분을 밀면서 사람 지나가는데 밀려. 그러면서 저 사람이 맞아도 죽어도 좋다 하면서 밀었어. 그러면 그거는 이제 미필적 고의, 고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미필적 고의한 고의가 되는 거고, 그냥 그거 위험하긴 한데 내가 안 치워서 부주의해가지고 떨어져 다치면 과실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평소에 사람을 무는 습성이 있는 반려견이 있어. 이 반려견을 데리고 가서 내가 미워하는 친구를 물려고 데리고 나간 거야. 그런 경우가 미필적 고의라고 하는 거야. 근데 왜 미필이라고 말하면 확정적 고의가 아닌 이유는 내가 원한다 그래가지고 강아지가 반드시 무는 건 아니잖아. 근데 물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반드시는 아니다. 그래서 미필적 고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는 이제 친구를 실제로 물었을 때 그건 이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상해죄가 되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 강아지가 사람을 무는 습성이 있는 걸 알았는데 친구 만나려 데리고 왔어요. 근데 그게 친구를 물려고 데려간 건 아니고 그냥 데리고 간 거야. 근데 친구를 물었어. 이런 경우는 우리 강아지가 친구를 물 수 있다는 걸 알았잖아. 그러니까 인식이 있었지만 과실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통점은 결과 발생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한 인식은 있었지만 그것이 일부러 그런 거냐 아니면 부주의하게 실수로 그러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